구명조끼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대장, 소대장이 과실치사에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왜 그렇게 됐냐라고 물었더니 포대장이 십일 대대 대장 그리고 칠 대대 대장, 이 포대장 대장들이 우리는 복구하는 줄 알고 왔습니다. 힌남노 사건 때처럼 복구하는 줄 알고 왔습니다. 그래서 삽 들고 곡괭이 들고 장화 신고 왔습니다. 도로 복구하고 무너진 집 복구하는 줄 알고 왔습니다. 그날 밤 예천에 도착했는데 바로 그날 밤에 실종자를 수색하라고 지시가 내려온 겁니다. 그런데 여단장이 허리 밑으로는 물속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 대대장들이 물속에 장화 신고 넣게 된 겁니다. 그래서 대대장들도 과실치사에 인지를 박정훈 대령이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단장과 사단장은 왜 당신들은 허리까지 들어가게 됐고 장화를 신고 가게 됐느냐 라고 했더니 임성근 사단장이 화상회의를 통해서 여기까지 오는 그거 있지? 가슴까지 오는 가슴장화 이거 신고 물에 들어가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바둑판식으로 수색하라고 했다는 겁니다. 여단장이 이것을 막아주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허리 아래로는 그 밑으로는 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 밑에서부터 수사하고 올라오니 가장 위에 있던 임성근 사단장이, 임성근 사단장은 경북도청으로부터 실종자를 수색해달라고 부탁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오면서 실종자 수색은 이야기하지 않고 복구만 이야기했던 것처럼 되어 있으니 제대로 전달하지 않았고, 그리고 하나도 준비되지 않은 채로 물에 들어가게 한 겁니다. 그래서 임성근부터 여덟 명이 과실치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범죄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니 어찌해야 합니까? 이첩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을 이첩해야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인지통보서, 사건 인계서라고 하는 겁니다. 군사법원법에 의해서 박정훈 대령은 수사를 했고 이것이 범죄와 연루되어 있다라고 인지하게 되어서 경북경찰청으로 이첩하기 위해서 이 인지통보서, 사건 인계서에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봐주십시오. 여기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죄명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인계할 때 죄명을 쓰라고 인계서에 서류에 죄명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써 있습니까? 피의, 피, 피혐의자를 쓰라는 겁니다. 그리고 혐의 내용, 이것을 쓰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건을 경북경찰청으로 인계하려면 이 인계서에다가 써야 하는데 어떻게 사람 이름을 안 쓰고 혐의 내용을 안 쓰고 죄명을 안 쓰고 넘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써서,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덟 명이 왜 혐의가 있는지, 박정훈 대령은 이들 처벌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혐의 내용을 수사해서 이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뒤에 별첨으로 첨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달아서 별첨으로 첨부해서 이것을 들고 김계환 사령관에게 간 겁니다. 그랬더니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그래 라고 하고 이걸 들고 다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간 겁니다. 이정숙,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갔는데, 갔을 때 그 장소 회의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 그것 좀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자, 저 자리에 누구누구 있습니까? 이종섭 국방부 장관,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허태근 국방부 정책실장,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 이윤세 해병대 공보실장, 박진희 군, 국방부 군사보좌관 다 있습니다. 다 있는 자리에 이거를 탁 하고 가서 보고를 한 겁니다, 여러분. 쭉 보고를 하니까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뭐라고 하냐면 사단장까지 해야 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단장의 책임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그렇게 합시다. 라고 하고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저기, 아 저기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사단장도 처벌받아야 하는가? 라고 했더니 사단장의 과실이 확인되었고 수사권 있는 경찰에 넘겨서 수사를 하여야 합니다. 경찰에 넘겨서 수사를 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래 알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전 장면 보여주십시오. 저기서 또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허태근 국방부 정책실장에게 묻습니다. 수사 어떻게 봐? 라고 했더니 사단장까지 다 과실치사로 한 걸 보니 국민이 수사 잘했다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방부 장관이 결재를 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결재를 합니다. 결재를 해서 이것은 여러분 사문서입니까? 공문서입니까? 공문서에 결재를 합니다. 이 내용에 사단장 작전 지도관 지적사항 등으로 사단장이 작전을 하면서 지적사항에 지휘관이 부담을 느껴서 허리 아래 입수를 지시하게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우리 채수근 해병이 사망하게 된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국방부 장관이 사인을 했습니다. 칠월 삼십일 날. 그런데 사단장이 실종자 수색하러 가야 돼 라고 얘기를 했어야죠. 그렇게 요청받아놓고 그 얘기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들이 들어간 그 물가는요 너무 거세서요. 수륙양용 장갑차가 떠내려갈까봐 오 분 만에 나왔어요. 그날 그 물결들이 너무나 세서. 그런데 말이죠, 이영민 대대장이 울면서 이야기합니다. 저 처벌 받겠습니다. 채수근 묘소에 가서 제가 울었습니다. 제가 장화 신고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저 처벌 받겠습니다. 저 물결에 어떻게 장화를 신고 들어갑니까, 여러분? 그런데 복구하려면 진흙땅인 줄 알고 진흙땅에 장화 신어야 된다고 그래서 장화 가지고 간 겁니다. 곡괭이 갖고 가고요. 삽 갖고 가고요. 그렇게 갔는데 그날 밤에 실종자 수색하라는 겁니다. 다른 데서는 실종자 세 명이나 찾았는데 왜 너희들은 못하냐고 사단장이 야단을 칩니다.
그리고 이 군 간부들이 다 있는 카톡방에 공보관이 글을 올립니다. 한국일보 보도, 무슨 일보 보도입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라고 하면서 거기 사진이 다 있습니다. 그 사진에 우리 해병들이 안전장치 하나도 없이 물속에서 뒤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임성근 사단장이 바로 밑에다가 댓글을, 글을 답니다. 오호, 공보활동이 참 잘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수중수색 작업을 하는 활동보도 기사를 보고 우리 채해병이 칠월 십구일 날 물결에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 물결에 쓸려 내려가기 딱 두 시간 전에 그 기사를 보고 밑에 사진이 잔뜩 나와 있어요. 그걸 보고 훌륭하게 공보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고 십구일 날 이야기를 합니다. 임성근 사단장이. 그래놓고 수사받는 와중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안전장비 없이 수중수색을 하는 병사들의 사진을 장례식장에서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구일 날 아침에 일곱 시에 그렇게 공보활동이 잘 되고 있구나. 저겁니다, 저거. 저렇게 물속에 들어가 있는 사진을 보면서 공보활동이 잘 되고 있구나 라고 해놓고 임성근 사단장이 거짓말을 합니다. 뭐라고 거짓말하냐면요, 저는 장례식장에서 처음 봤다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아들이 떠내려가고 이 과정에서 임성근 사단장이 사의를 표합니다. 제가 모든 걸 책임지고 사의를 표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돌변해요. 공이 팔공공에 칠공칠공 전화가 온 이후인 것 같아요. 돌변하면서 원래 제가 모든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합니다. 왜? 물속에 수중수색하러 갈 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웃는 표정 안 나오게 할 것. 복장은 상의 적색 해병대 체육복으로. 물속에 들어갔는데 이 얘기하면 이 얘기 위에다가 적색으로 구명조끼 입어. 그리고 밧줄로 서로 이어져야 돼. 이 말이라도 했으면 이 사고는 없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물살은 너무 세서 아이들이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장갑차도 들어갔다가 쓸려 내려갈까봐 오 분 만에 되돌아 나오는 판에 저 높은 사단장이 물속에 있는 걸 좋아하는 걸 보니까 밑에 있는 대대장도 여단장도 화상에 의해서 여기까지 오는 그거 있지, 가슴 장화 신으라고 하니까 그 장화가 아니라 그냥 발 무릎까지 오는 장화를 신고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 누가 가장 책임이 큽니까, 여러분? 사단장이 제일 크잖아요. 이 사단장은 왜 이렇게 이걸 보이고 싶어 했을까요? 힌남노 때 윤석열 대통령을 만났던 사람일 겁니다. 또 이번에 칭찬 듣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사람을 구하려고 했으면 현장에 가서 아이들을 지키면서 했어야죠. 우리 병사들을 지키면서 했어야죠. 그래서 이 사람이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명한 겁니다. 그런데 저는 물속에 들어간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카톡에 있는 걸 보여주고 다 하는데도 발뺌을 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할까? 누군가 위해서 버티라고 지시한 건 아닐까? 그러지 않고요. 어떻게 그렇게 거짓말을 뻔뻔스럽게 하면서 버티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칠월 십구일 날 물속에 있는 내용입니다. 정지 사진으로는 안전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이들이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임성근 사단장은 물속에 들어가라는 지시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임성근 사단장이 이런 지시를 합니다. 바둑판식으로 수색해라. 그래서 제가 입법청문회에서 물었습니다. 바둑판식으로 수색하란 말 했느냐라고 했더니 했다는 겁니다. 왜? 그거는 지시 내용에 나와 있으니까. 임성근 사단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원님, 바둑판식은 물속에서 하는 게 아니라 육지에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니, 지상에서 뭔 바둑판식 수색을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바둑판식 수색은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물속에서 바둑판처럼 대열을 만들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밧줄이라도 있었어야죠. 구명조끼라도 있었어야죠. 가장 가장자리에 있던 채수근 상병과 네 명의 병사들이 떠내려갔다. 가까스로 네 명이 살아나고 채수근 상병을 잃은 겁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대대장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장화 신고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지시가 그렇게 내려와서 저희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사단장님이 온다고 해서 저희들 오려면 물 속에 있는 거 보려면 이쪽으로 오라고까지 이야기하면서 저희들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서로 책임 떠넘기는 게 아니라 수사하는 와중에 다 밝혀진 겁니다. 박정훈 대령이 임성근 사단장부터 수사한 게 아니에요. 현장에서부터 수사한 거예요. 그랬더니 실종자 수색하라고 명령 내리는 그 사람이 실종자 수색을 가르쳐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 임성근 사단장까지 혐의 내용을 적어서 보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하고 통화를 합니다. 칠 여단장이. 포 칠 대대장하고 통화를 하면서 사단장님 가려고 하는데 너 있는 거, 거기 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물속에 있는 거 보시려면 관방교 쪽으로 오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통령실 번호죠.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 전화가 온 다음에 이 이종섭 장관이 돌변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첩 보류를 지시하는 건 아니에요. 브리핑을 중단하고 국회에 보고하는 걸 중단하세요 라고 합니다. 전화 무진장했죠? 우리 국민 여러분도 보실 수 있게 이게 전화한 내역입니다. 제가 이 줄 제가 쳤거든요. 제가 쳤는데 제가 치고도 모르겠어요. 이거 외우느라고 힘들었어요. 이거 말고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요거 정도 넣은 겁니다. 박진희 국방부 장관, 군사부 장관 있어요. 깡통 뻔내고요. 그리고 검찰 단장으로, 군검찰 단장으로 경북경찰청에 가서 수사 기록을 회수해온 검찰 단장이 있습니다. 깡통폰을 냈어요. 깡통폰을 내면 다시 공수처가 압수수색해야 되겠죠? 포렌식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압수수색 안 하고 포렌식 안 하냐? 그랬더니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하지 못해요. 그런데 제가 이 사건 인계서에 보냅니다. 여기다 정리해서. 국힘당 의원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열 명도 안 되는 사람이 그렇게 며칠 만에 그 여덟 명을 이첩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박정훈 수사단, 제일 해병대, 광수대, 그리고 수사관들 전부 다 날밤 새워가면서 똘똘 뭉쳐서 천 페이지짜리 만든 겁니다. 그런데 그게 부족하다고요? 그것을 읽어봤다면 그것도 불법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사건 인계서에 죄명, 피혐의자 쓰라고 되어 있는데 갑자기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혐의자 정하지 말고, 그리고 특별히 어? 죄명도 하지 말고 그런 거 빼고 내서 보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무슨 재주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그렇게 하라고 지시하시면 과거 국방부 사이버 댓글 사건으로 김관진 장관과 그 밑에 있던 본부장이 직권남용으로 감옥 갔습니다. 그러면 이거 지시하시면 직권남용돼서 안 되십니다. 그러니 그런 지시하지 마십시오 라고 박정훈 대령이 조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